자, 이 거미지뢰가 갑자기 다이나믹하게 두 번 터져가지고 지지만 않으면 돼요. 아, 왜?
든든짜리 카드였는데 에이.
상대가 못 잡으면 미친 합체로 가자. 사마나 합체, 오마나 합체. 열기구 효과가 뭐예요? 내 턴이 시작될 때 생명력을 일 얻습니다.
서리하니 굶주렸다.
님들 이렇게 잡을게요. 그래도
플러리를 죽는다.
약간 티 안 나게.
이 대구를 십이 승할.
나는 합체가 없어. 이로 치면 약간 합체 뉘앙스를 좀 많이 풍기지 않을까? 그래서 약간 성공하지 않았을까요? 아, 근데 애매하네.
네 영혼은 나의 것이다.
아이, 본체만 때려 이거.
플러리님 어떤 플랫폼으로 가시든 그곳까지 따라가 끝까지 후원하고 시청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감사합니다. 닉네임은 바꿔주셨으면 좋겠네요.
정치는 건재하다.
아니, 몇 장을 복사하는 거야, 미친!
카드가 너무 많다.
삼냉이면 서리고룡 있을 가능성 있지. 근데 잘 안 나오는 것 같긴 해. 본 적이 없는데. 카드 고를 때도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데. 근데 여기오스 에스이 스포로 생성돼요.
너 맛있게 생겼다.
아, 내장 복사한 게 진짜 개오바다. 어떻게 손패에 내장이 있고. 아니 영승전 왜 이러는 거야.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. 아니 냉겨가 내장인 것 같은데 지금? 근데 저도 힐로 버티긴 해요 계속. 건딜이 상대도 많아서 빡세기도 한데 저도 계속 버팁니다. 아니 광역기가 오백 개 있어 이 미친놈인가 진짜. 이게 뭐 또 오른쪽에서 뭐 주문 나왔어. 또 뭐 또 뭐 또 뭐?
이 죽음의 영역은 슬픔이 가득하다.
아니 사람 새끼가 아닌데? 아니 이게 왜? 이게 왜 정규가 아닌데 이게 투기장인데 왜
이게 바로 자동 섬멸포 마크 세븐이야.
마크 세븐이야? 아이 뭐야 이거 떡대 뭐냐?
맞아.
내 냉기로 네 살점을 베어주지.
어우, 씨, 무서워 씨. 아이 무서워! 무서워! 어? 무서워!
떡대분들 여기에요.
접근 거부.
오케이, 십삼에 무기가 빠져서 뭐 나쁘진 않아요?
깊게 들이쉬어라. 새로운 삶, 새로운 새로운
초딩 거북이만 안 나오면 이 필드 유지해서 조합해서 이기면 되지 않을까? 괜찮아요?
별 어디에 뒀더라?
싸다구 때리는 거 봐라 이 자식. 격돌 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건방, 건방진 거 보소? 이 건방짐은, 이 건방짐 뭐야 이거.
가열찬 게이지.
님들 실수할 것 같아? 뭐 휴 이러냐. 한번 해본 거예요.
이거면 무사히.
여긴 너무 무서워요.
어우씨, 몇 개가 뜬 거야.
일이 두 배면 고수도 두 배지.
가열찬 게이지.
새로운 삶을 원하는 새로운 삶을 원하는 죽어라, 죽어라.
멈추시. 안전하지 않소.
아, 스겜 좋구요. 아, 상대 맘에 듭니다. 상당히 맘에 들죠.
공화대 죽어라.
자, 이 거미지뢰가 갑자기 다이나믹하게 두 번 터져가지고 지지만 않으면 돼요. 아이씨, 이제 드로우 해야 되는데 근데 매격까지. 아, 왜? 말하면 나와 맨날.
정치는 건재하다. 고통받으리라.
아, 빨리 뽑기 씨. 아, 왜 이렇게 드로우만 나와? 불안하게 씨. 드로우만 나오는데요 너무?
혹한의 각오.
야! 와우, 으라차차.
아깝다? 십 분 변하겠습니다. 변신수 제로스를 가지고 시작합니다. 이런 미친. 오.
깊게 들이쉬어라.
어? 이건 해야 돼. 이건 하는 게 좋아요.
질식해라.
제로스를 하나 쓰긴 했지만 그래도 마나의 이득은 못 참지. 어? 안 잡아? 개꿀.
질식해라.
안 잡으면 변수가 생겨.
새로운 삶을 원하라.
이래서.
새로운 삶을 원하라.
좀 잡아라 친구야.
죽어라.
그 살짝 그 미들 준다고 뭐 달라지냐? 마.
가시죠. 모험을 찾아서.
뭔데? 내 덱에 똑같은 카드가 없으면 이런 미...
이리 옵니다.
자, 이거 잘 생각해야 돼. 양초 양초냐 아니면 이드로를 보느냐 아니면 접접이를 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접접이를 내볼까? 또 접접이 내면은 조금 빡셀지도 모르는데?
맛있게 생겼다.
신성화. 오, 무빙한다면? 아! 무빙해버렸죠? 무빙해버렸죠? 이러면 그냥 내가 원하던 시나리오대로 당, 된 거야?
한입 크기.
추위를 못 버티겠나?
게임이 붐 해버렸네요. 내가 운이 좋다라기보단 상대가 오십 퍼센트 확률을 못 뚫어서 운이 나빴네요. 다 이런 게 어디서 스노우볼이 굴러...
악행의 대가를 치러라. 그래, 전부 다.
산산조각 내.
주문을 잡아주고
내 냉기로 네 살점을 베어주지.
이렇게 하자.
전투마가 준비됐다.
아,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?
조각나라.
우와! 근데 무기를 끼는 게 좋을 것 같은데?